안녕하세요. 박마루입니다. 저는 장애인기업종합지원센터 이사장을 맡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는 방송인 케이블 방송의 사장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장애인 기업이 가장 어떻게 성장할 수 있을지 열심히 노력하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장애인기업종합지원센터는 중소벤처부 산하 기타 공공기관이에요. 그래서 16만 4천 개의 장애인 기업을 지원하고 또 그 애로점을 듣고 정책을 만들고 또 장애인 기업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현장 CEO 열전을 기획할 의도는요, 실제로 우리 장애인 기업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마케팅이었었어요. 그래서 이런 마케팅 부분에 있어서 CEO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또 그 생각을 어떻게 산업화시켰고 어떻게 성공을 이뤘는지 이걸 미디어를 통해 가지고 알려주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현장 CEO 열전을 기획하게 된 겁니다. 장애를 볼 때는 내부 장애가 있고 지체 장애가 있고 어떤 분들은 그래, 저분을 딱 보면 장애가 느껴져. 근데 저분을 딱 보면 저분이 장애일까? 이런 생각도 갖거든요. 근데 한편으로 보면 내부 장애라든지 이런 분들도 상당히 고충이 심해요. 그래서 사실 제가 이걸 기획을 하면서 솔직하게 우리 장애인 기업에 대한 걸 알려주자. 저는 항상 보면 내가 가장 잘하는 걸 가지고 사업을 일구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내가 관심을 갖고 있고 평상시 하고 싶었던 이런 아이템을 가지고 사업을 해서 성공하는 사람도 있고, 저는 다양하다고 생각해요. 예, 그래서 요번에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현장 CEO 열전에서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간접적으로 우리가 만들고 있는 제품에 대한 경쟁력도 이 방송을 통해서 알려주자. 이래서 사실은 기획을 하게 된 거고, 현장 CEO 열전을 보시는 분들이 아마 그거를 생각해 보시면, 아, 저분들이 상당히 어려움에 또 열정을 가지고 고민을 하고 또 연구를 하고 이렇게 기업을 일궜구나. 그래서 또 어느 정도의 성공도 이뤘구나. 예, 그런 어떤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저는 딱 이거 하나는 얘기해 주고 싶어요. 쉽게 성공한 케이스는 없다는 거예요. 항상 그 과정이 어려웠지만 그 과정을 이겨냈고 그 열정과 노력과 그리고 본인들이 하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결국은 성공하는데 가장 최고더라고요. 그래서 끈기가 있어야 될 것 같다. 예. 그리고 긍정적인 사고. 예. 그리고 이 장애인 기업을, 또 어떤 기업이든 사업을 성공하는 거는 쉽지가 않다. 이건 각오하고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사업을 하는 것보다 사업을 결정하는 게 사실 힘들다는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근데 장애인기업종합지원센터가 그런 고민들을 해결해 드릴 겁니다. 저희가 촘촘한 제도 지원이 있고요, 정책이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우리 장애인 기업에 오시면 상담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결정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을 줄 거예요. 앞으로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장애인기업종합지원센터를 최대한 활용하세요. 저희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든 녹화해 주세요.